안녕하세요. 허상밥상입니다. 가을거지 하시다 보면 고추가 이제 제일 끄트머리로 끝물고추, 여리고추를 많이 이렇게 준비를 하잖아요. 근데 맵지도 않고 맛이 있어요. 아삭아삭하고. 제가 오늘 여리고추, 끝물고추 멸치볶음 준비했습니다. 고추를 준비했을 때 한 3-4번 정도 씻어주세요. 그 다음에 물에 담가 놓으신 다음에 식초를 3큰술 정도 부어주시고, 저는 1시간 이상을 담가 놓습니다. 이렇게 담가 놨다가 한 5번 정도 헹굼을 해서 물 빠짐을 한 다음에 만들어 보겠습니다. 끝물고추는 손질해서 500g이고요. 멸치는 200g입니다. 이 고추, 끝물고추는 이렇게 후크로 찝어주세요. 손질하는 법은 이렇게 찝어주셔야지 양념물이 잘 이렇게 들어갑니다. 고추조림 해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허상밥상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마늘, 통마늘 10개에다가 양파 반 개 넣겠습니다. 마늘을 3번 정도 이렇게 점여주세요. 점여서 양념이 배면 맛있거든요. 양파는 이렇게 굵직하게 채를 썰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멸치 200g은 팬에 식용유 넣지 말고 이렇게 볶아주세요. 멸치 가루도 빼주고, 그 다음에 멸치 비린맛도 잡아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볶음을 해서 체에 받쳐서 멸치 가루 빼주세요. 바삭하게 볶아주시면 됩니다. 볶은 멸치는 이렇게 체망에 받쳐주세요. 멸치가 지금 바삭바삭하고 밑에 이렇게 가루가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가루를 빼주세요. 멸치를 볶아주고 건지면 이렇게 밑에 가루가 이렇게 많이 나왔거든요. 이거는 팬을 씻어줍니다. 멸치 조림장을 만들어줍니다. 진간장 반 컵 넣어주세요. 집간장 반 큰술만 넣어주세요. 물 3분의 1컵 넣어주세요. 조림을 해주세요. 조림장이 끓을 때 고추를 넣어주세요. 고추를 자작하게 조림을 해줍니다. 불은 센 불, 중불에서 조절을 하시면서 하세요. 밑에가 눌지 않도록 이렇게 볶음을 해주세요. 고추에 간배임이 되도록 조림을 해줍니다. 양념이 배면서 반 정도 숨이 죽거든요. 마늘하고 양파 썰은 거 넣어주세요. 마늘에도 간배임이 돼야 되거든요. 이렇게 조림을 해줍니다. 여기 멸치도 같이 넣어줍니다. 고추장 2큰술 넣겠습니다. 쌀 조청 2큰술 넣어주세요. 조림을 해줍니다. 이렇게 촉촉하게 하는 고추조림입니다.
여기서 고추의 간을 보시고 식성대로 소금으로 가감을 하시면 됩니다. 색깔을 위해서 홍고추 2개 넣어주세요. 참기름 2큰술 넣어줍니다. 통깨 1큰술 솔솔 뿌려주세요. 그래서 뒤적여 주시면 끝물고추, 여리고추, 멸치조림 마무리하였습니다. 홍고추는 제가 색깔 내기 위해서 넣은 거니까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 여리고추, 마늘고추, 끝물고추 조림 마무리하였습니다. 제가 예쁘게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하나도 맵지도 않고 고추가 여려서 아이들도 너무 잘 먹을 것 같아요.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부드럽고 맵지도 않고 너무 맛이 좋습니다.